안녕하세요. 이하한의원 명동점 이지혜 원장입니다. 벌써 2024, 2024년도 연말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기 위해서 다이어트를 하러 한의원에 내원해 주신 분들이 요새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다이어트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 탑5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죠. 환제랑 탕제 중에 어떤 걸 먹어야 살이 더 잘 빠지나요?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항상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시는데 오늘 답변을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렇게 환제, 탕제의 차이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게 또 각각의 장단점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보통은 그분의 이제 체질과 상황과 그리고 이제 방향성에 따라서 맞는 것을 선택하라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일단 환제는 복용과 휴대가 굉장히 편합니다. 하지만 환제는 기본적으로 조제되어 있는 약이기 때문에 개별 맞춤 약제를 넣어드릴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감량폭이 작다, 소량 감량, 3에서 5kg만 빼겠다, 그리고 나는 이 기본적으로 쓴 거를 잘 못 먹고 가벼운 게 좋다 하는 분들은 환제를 추천을 드리고요. 탕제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저질환이 있고 난 한 10kg쯤 빼고 싶고 이미 환제로는 안 빠져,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특히 탕은 조금 더 자세한 문진과 상담을 통해서 이 약재를 맞춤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다이어트 외에도 내가 평소에 소화가 안 됐으면 소화, 수면 불량이면 수면 불량, 순환 문제면 순환 문제, 요런 이제 부수적인 증상을 봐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질문이죠. 다이어트 한약을 먹으면 운동을 안 해도 될까요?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물론 한약만 드셔도 포만감이 들면서 식욕이 억제되고 식사량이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체중이 감소하고요. 이 한약에 함유된 성분이 기본적으로 신진대사를 활성화시켜요. 일종의 운동 효과를 드리면서 이 체지방 연소를 촉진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실은 같은 운동을 하더라도 다이어트 한약을 먹을 때는 같은 시간대 더 많은 칼로리를 소모하면서 운동 효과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도 실은 운동을 하다가 땀이 너무 나는 거예요. 다이어트 한약을 드실 때. 그래서 PT쌤이 뭐 조금밖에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땀이 나냐고. 그래서 약간 운동을 더 많이 한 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다만 아무래도 나중에는 운동을 좀 해주시는 게 좋은 게, 기본적으로 저희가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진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순전히 운동은 살을 빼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 체내 대사를 개선하기 위해서 실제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그냥 운동만 해서 안 빠진다는 분들은 한약으로 도움을 받으시고, 나는 운동은 평소에 안 한다 하시는 분들은 한약을 메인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면서 가벼운 걷기 운동 정도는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세 번째 질문인데요. 한의원에서 한 다이어트는 뭐가 다른가요? 네, 그래서 좀 궁극적인 질문이죠. 일단은 다이어트라고 하면 대부분 미용적인 다이어트를 많이 생각하세요. 하지만 이 의료인 입장에서는 다이어트는 실은 미용도 미용이지만 건강 측면에서 굉장히 빼놓을 수 없는 건강의 기본 바탕이 되는 주제이기 때문에 건강 쪽으로 설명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단 체중 감량은 고지혈증, 당뇨 같은 이 대사성 질환 환자분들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또 체중을 감량하면 저희 관절의 부하가 줄어들기 때문에 디스크나 협착증, 그리고 무릎 통증 등 이런 근골격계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병원에서 살 빼라고 해서 왔어요. 수치가 안 좋아요. 혹은 무릎이 아파서 왔어요. 허리가 아파서 왔어요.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고요. 다이어트를 건강하게 하다 보면 실제로 내가 갖고 있는 건강을 되찾는 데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고, 그래서 다이어트는 이 미용뿐만 아니라 건강에 있어서 필수 불가결하다고 볼 수 있고, 이 한방 다이어트는 그중에서 특히나 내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 다이어트이기 때문에 건강에 좀 더 최적화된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네 번째 질문인데요. 항상 이 부분 관리를 물어보세요. 자, 고주파, 비만 약침, 요런 이제 부분 관리 꼭 같이 해야 되나요? 혹은 하면 효과가 있나요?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환제나 탕제를 이용한 다이어트 한약은 신진대사를 일으키고 에너지 부스트하면서 살이 많이 빠지는데요. 하지만 내가 뭔가 안 빠지는 부위가 사람마다 꼭 있으세요. 내가 배가 안 빠진다든지 옆구리살이라든지 팔뚝살, 특히 허벅지살 요런 분들은 부위별로 고주파나 비만 약침이 같이 들어가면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몸에 신진대사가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빠질 때 포커싱을 좀 더 해줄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빠지지만 안 빠진 부위에 몸에 신호를 줘서 좀 더 빼라 하는 거죠. 그런 측면에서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그리고 이제 한방 비만 약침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기본적으로 이 한약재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비만 약침액을 지방층에 주입하면 기본적으로 염증을 줄어들이고 붓기 감소하면서 지방 분해를 도와서 이 조직에 뭔가 신진대사를 활성시키고 지방 합성을 줄이면서 분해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시술 시간도 굉장히 짧은 편이고요. 받자마자 일상생활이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내원해 주실 때 같이 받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대망의 다섯 번째 마지막 질문인데요. 한약을 먹는 동안 술을 먹으면 안 되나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이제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실은 이 질문도 환자분들이 답을 아시면서 실은 물어보시는 질문이긴 해요. 당연하게 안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 술 안주로 기본적으로 기름지고 맵고 짜고 엄청 칼로리 높은 자극적인 음식들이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원래 다이어트에 좋지 않고요. 한약을 먹든 안 먹든 술의 칼로리는 1g당 7kcal로 굉장히 칼로리가 생각보다 있습니다. 그리고 액체다 보니까 장내 흡수가 빠르고요. 또 기본적으로 간에서 해독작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몸의 피로도도 높아지고 해독작용하는 동안 지방대사도 제대로 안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살이 찌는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일단은 다이어트 한약 드실 때 혹은 다이어트를 할 때는 술을 안 드시는 게 실은 좋다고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어쩔 수 없이 드실 때는 술을 많이 먹었다 그러면 다음날 아침 한약 정도 건너뛰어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내가 술을 원래 많이 드시고 주변에서 막 권하시는 분들은 실은 핑계를 대시는 게 좋아요. 이를테면 내가 위장 문제가 있다든지 간 수치가 높다든지 약간 이런 핑계를 만드시면서 다이어트를 하시면 좋고요. 한약을 먹는다는 것도 일종의 좋은 핑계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다이어트 한약에 대한 질문 탑5를 함께 나누어 보았는데요. 다음번에는 좀 더 궁금하시고 유익한 정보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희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